오늘 이 새벽에 함께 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28장 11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8장 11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으로 신약성경 237면 전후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저와 여러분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석 달 후에 우리가 그 섬에서 겨울을 난 알렉산드리아 배를 타고 떠나니 그 배의 머리 장식은 디오스구로라. 수라구사에 대고 사흘을 있다가 거기서 둘러가서 레기온에 이르러 하루를 지낸 후 남풍이 일어나므로 이튿날 보디올에 이르러 거기서 형제들을 만나 그들의 청함을 받아 이레를 함께 머무니라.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이 로마로 가니라. 그곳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압비오 광장과 트레이스 타베르네까지 받들어 오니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니라. 우리가 로마에 들어가니 바울에게는 자기를 지키는 한 군인과 함께 따로 있게 허락하더라. 사흘 후에 바울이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을 청하여 그들이 모인 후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내가 이스라엘 백성이나 우리 조상의 관습을 배척한 일이 없는데 예루살렘에서 로마인의 손에 죄수로 내준 바 되었으니 로마인은 나를 신문하여 죽일 죄목이 없으므로 석방하려 하였으나 유대인들이 반대하기로 내가 마지 못하여 가이사에게 상소하며 내 민족을 고발하는 것이 아니니라. 이러므로 너희를 보고 함께 이야기하려고 청하였으니 이스라엘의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 쇠사슬에 매인 바 되었노라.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유대에서 네게 대한 편지도 받은 일이 없고 또 형제 중 누가 와서 네게 대하여 좋지 못한 일을 전하든지 이야기한 일도 없느니라. 이에 우리가 너의 사상이 어떠한가 듣고자 하니 이 파에 대하여는 어디서든지 반대를 받는 줄 알기 때문이라 하더라. 아멘. 이 시간 담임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를 사랑하십니다. 또한 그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를 위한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8월 30일 수요일 새벽 기도를 통해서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이 우리 주님의 풍성한 사랑을 체험하시고 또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발견하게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봉독한 말씀을 중심으로 특별히 15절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용기를 얻으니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기 바랍니다. 한번 따라 주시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용기를 얻으니라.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위로와 용기와 감사의 말씀 되기를 축복합니다. 부제를 여기다 정한다면 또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따라서 사명자는 결코 실패하지 않습니다. 아멘. 이 바울의 모든 여정을 보면 바울이 분명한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로마에서도 나를 증거해야 하는 하나의 말씀을 듣고 그 사명을 따라가니까 우리가 원하는 길, 뭐 황금길이나 꽃길은 아닐지 몰라도 반드시 어떠한 상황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목적지까지 이끌어 주시고요, 복음을 전하게 하신 것을 볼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이 사는 길이, 이제까지 살아온 길이, 또 앞으로 살아남아 가야 할 길이 우리가 기대하는 꽃길은 아닐지 몰라요. 뭐 내가 원했던 대로 되지 않을지 모르지만 사명이 있는 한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를 인도하셔서 영원의 항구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모든 것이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서운해할 것이 아니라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신 것은 무엇일까? 나에게 준 사명은 무엇일까? 그 사명을 붙잡고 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그 멜리데 섬에서 떠나서 이제 로마로 가는 길, 그리고 로마에서 유대인 지도자를 만나는 일, 그리고 내일 가면 이제 사도행전 28장이 마지막이 되겠죠. 그리고 그 후에는 이제 우리가 아는 것처럼 흔히 말하는 목사님들은 사도행전 29장, 우리가 써가는 사도행전이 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사도행전 29장을 쓰고 있잖아요. 그런 내용이 이어지게 됩니다. 먼저 11절 15절까지는 아주 그 누가가 의사처럼 과학자처럼 구체적으로 어떠한 여정을 통해서 로마까지 가게 되었는가를 얘기해주고 있고, 그 다음에는 로마에서 한 집, 가택연금이죠. 가택연금을 있으면서 자유롭게, 비교적 자유롭게 오는 사람들 복음을 전하는데, 항상 바울이 그랬듯이 가는 곳마다 그곳에 있는 그 유대인들, 또 종교 지도자를 만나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내용을 보게 됩니다. 11절에 보면 석 달 후에 그 섬에서 겨울을 난 알렉산드리아 배를 타고 떠난다. 자, 그 섬이 어디예요? 그 섬이 멜리데 섬이죠. 미항에서 떠났다가 유라굴로를 만나서 광풍을 맞아서 멜리데 섬에 와가지고 멜리데에 석 달 동안 겨울을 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학자들은 말하길 대개 아마 10월 달부터 10, 11, 12 지나서 아마 1월 초쯤 떠나지 않았는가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초나 말에서 하여튼 거기서 떠나서 역시 알렉산드리아 배를 타요. 알렉산드리아와 이태리는 그 곡물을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집트에 곡물이 많잖아요. 그래서 알렉스를 항구에서 이집트를 왔다가 이태리를 왔다 갔다 하는데 역시 같은 배, 같은 배는 아니에요. 알렉산드리아 배는 마찬가지죠. 근데 머리의 장식에 디오스구로라 그래서 디오스구로. 디오스구로 성경을 밑에 보면 이게 각주가 1번 해가지고 제우스의 쌍둥이 아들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제우스, 디오스 신의 아들이다. 두 쌍둥이 아들이라는 얘기 있어요. 그래서 뭐 이들이 카스토로와 폴룩스라고 이야기를 해요. 스파르타의 여왕인 레다의 아들들인데 뭐 거기까지는 알 수 없겠지만 우리가 아는 것처럼 특히 이제 그 먼 바다로 나가는 사람들은 우상숭배를 많이 하잖아요. 자기 힘으로 통제할 수 없으니까 항상 한국도 마찬가지지만 뱃머리에 자기들의 수호신을, 자기들의 그 여행을 지켜주는 이제 그 신을 얹어놓는데 그 디오스구라는 신을 그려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수라구사에 대고 사흘을 있었다. 이 수라구사란 말이 참 독특하지만 여러분 혹시 시라큐스 하면 알지 몰라요. 미국에는 시라큐스라는 유명한 대학이 있고, 이 시라큐스는 시실리아, 이태리의 반도 장화 끝에 있는 시실리아라는 큰 섬의 주도예요. 주도. 이 시실리입니다. 시라큐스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뭐 시실리 하면은 유명한 마피아의 뭐 원사에다 갓파더를 촬영한 곳이라는데 거기에 가장 중심되는 도시로 가게 되는 거예요. 또 거기서 사흘 유합니다. 그리고 둘러서 레기온에 갔다. 이제 이태리에 장화가 있으면 장화 끝에 시실리가 있고 그 밑에 멜리데라는 섬이 있어요. 그러니까 섬을 멜리데에서 시라큐스를 지나서 바로 반도 끝에 있는 장화 끝에 있는 레기온이라는, 레기움이라는 말이 많은데 우리 한국말 레기온이라는 데 가서 거기서 이제 올라가는 거예요. 이태리 로마까지. 거기서 하루를 지난 후에 남풍이 일어남으로 이튿날 부디올에 이르렀다. 이 남풍이라는 게 좀 의미가 있죠. 왜냐하면 남풍 뭡니까? 동풍하면 동쪽에서 불어오잖아요. 남풍이니까 남쪽에서 바람이 불어올려서 자꾸 이태리의 수도인 로마로 갈 수 있게 도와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생각하는 아주 꽃길은 아니지만 모든 상황을 예비해 주시는 거예요. 만약에 남풍이 안 불었고 뭐 북풍이 불었다, 뭐 동풍이 불었다 그러면 가기 어렵겠죠. 그러나 남풍이 불어줘 가지고 하루를 지난 다음에 이튿날 부디올로 올라갑니다. 이 부디올하고 이 로마는 상당히 거리가 머리 한 200km 되거든요. 그냥 하루 사이에 그냥 배를 타고 부니까 샥 하고 올라가 버린 거예요. 거기서 형제들을 만났다고 그래요. 이 형제들을 만난다는 게 뭡니까? 사실 이 만난다는 말이 찾았다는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바울은 가는 곳마다 유대 회당 아니면 성도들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를 만나게 돼요. 그들의 청을 받아서 이레를 함께 머뭅니다. 그리고 이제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이 로마로 가니라. 여러분, 죄수가 어느 도시에 가서 어떻게 이레씩 머물 수 있어요? 이건 무슨 뜻이죠? 이를 호소하는 백부장 그 율리오가 굉장히 바울을 좋아하고 바울의 팬이 돼가지고 바울을 도와주고 배려해준다는 거예요. 그는 하루빨리 목적지에 가야 됩니다. 왜냐하면 사흘 동안, 석 달 동안 그 멜리데에서 움직이지 못했잖아요. 최대한 빨리 가라고 했지만, 그러나 아마도 그 바울의 인품과 그의 신앙과 그걸 보면서 충분히 배려를 해줬던 것 같아요. 일주일 동안 충분히 있으라는 거죠. 이게 굉장히 위로와 힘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믿지 않는 백부장을 통해서도, 이가 나중에 예수를 믿었는지 안 믿었는지 모르겠지만 기독교에서는 굉장히 호의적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를 통해서 이렇게 일주일 동안 쉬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 부디올부터는 육로로 가는 거예요. 이제까지 수로 해로로 왔지만 이제 육로로 올라가는 거예요. 걸어서 서쪽 해변으로. 근데 그곳에서는 형제들이, 로마에 있는 형제들이 또 이 소식을 듣고 찾아와요. 아피오 광장하고 트레이스 타베르. 아피오 광장이라는 것은 이제 그 당시에 이태리의 해외 원정 같은 군인들이 승리하고 들어올 때 그 개선문이 있던 거예요. 꼭 우리 불란서 파리라든지 한국의 독립문 같아서 큰 행사를 할 수 있는 그 광장, 커다란 광장까지 옵니다. 그 아피오 대로라고 하는 뭐랄까, 우리로 말하면 일본 고속도로, 일본 국도가 있는 거예요. 거기까지 옵니다. 그 다음에 이게 로마에서 한 60km 떨어져 있어요. 그 다음에 한 10km 더 올라가면 여기는 트레이스 타베르네라고 있어요. 트레이스 타베르네를 역시 그 주석을 보면 밑에 1 해놓고 세 여관, 그래서 세 여관. 우리 옛날에는 개혁판인가 여기는 삼관, 세 여관이 있었다. 뭐 우리로 말하면 뭐랄까요, 천안 삼거리 아니면 말죽거리 정도 되는 거죠. 그 도시로 들어가기 전에 거의 마지막 휴식을 취하고 준비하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거기까지 나온다는 얘기죠. 근데 이 두 팀이 따로 온 거예요. 한 팀이 와서 여기저기 온 게 아니라 한쪽에서는 아피오 광장까지 60km를 내려오고 또 다른 팀은 그 세 여관인 거기까지 50km를 내려왔다는 거예요. 이들을 환영하러 온 거죠. 그런데 이것이 바울에게는 놀랍게 감사와 여기 담대한 마음, 영어로 encourage 했다, 격려를 받았다는 거예요. 감사와 격려를 받았다는 것이죠. 여기서 또 우리가 깨닫는 것은 뭐냐면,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우리가 어디에 가든지 그 사람들을, 손님을 잘 대접하고 사랑하는 것이 중요해요. 믿지 않는 자들에게 그렇게 할 때 복음 전도의 길이 열리는 것이고, 믿는 자들에게 얘기할 때 놀라운 위로와 힘이 되는 거예요. 자, 위로와 힘을 얻었다는 말은 뒤집어 보면 이전까지는 바울이 용기를 갖고 전진했지만 낙심하고 실망했다는 말도 되지 않아요. 그렇지 않으면 그런 말이 필요 없거든요. 그러니까 바울 같은 전도자도 주의를 하다 보면 원치 않는 상황 때문에, 내가 기대하지 않았던 일 때문에, 시련과 핍박 때문에 낙심하고 좌절할 수 있다는 거예요. 다만 그 사명이 그를 이끌어가기에, 그래서 사명자는 결코 실패하지 않는다는 거죠. 사명만 붙잡고 가면 하나님께서 모든 상황과 사람을 다 사용하셔서 당신의 뜻, 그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이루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우리도 서로 위로하고 격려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화할 때에 부정적인 대화나 불편한 대화는 하지 않는 게 좋아요. 물론 발전을 위해서 우리가 이런 문제점을 파악하고 문제에 대한 해결점을 찾으면서 앞으로 나아가기 노력하는 건 중요하지만, 계속 문제만 지적하고 안 된다, 안 된다, 그게 뭐가 되냐 하면은요, 전혀 도움이 안 돼요. 그런 말에서 도움될 게 뭐가 있어요?
우리 신앙인들은 정말 이 혀에 재갈을 물리고 입에 파수꾼을 세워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 주님 제가 부정적인 말이나 남들을 실망시키거나 낙심하거나 불평이나 불만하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이건 뭐 저로부터서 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항상 이런 것을 주의하시고 성도를 만날 때마다 내가 어떻게 이 사람을 위로할 수 있을까? 어떻게 격려해 줄 수 있을까? 입에 침 발린 소리 하지 말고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셔서 이것을 뚫고 나가게 해줄 수 있을까? 성경에 다 그런 이야기 아니에요. 뭐 요셉을 보세요, 뭐 모세를 보세요. 다 처음부터 막 그냥 시온에 데려가 열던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 자체도 우리 한민족 자체도 얼마나 시련과 환난을 많이 겪어요. 뭐 지금도 보면은 우리가 뭐 모든 게 평탄하고 쉬운 건 아니잖아요. 뭐 정치, 경제, 문화, 사회, 뭐 종교, 교육, 스포츠, 연예 다 보십시오. 그러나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은 오늘까지 이끌어 오셨고, 뭐죠? 에베네셀, 또 여호와 이레로 앞길을 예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날마다 임마누엘을 함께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세 가지를 기억하면서 항상 위로와 격려와 축복의 말씀을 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자, 그래가지고 로마에 들어가니 16절 바울에게는 자기를 지키는 한 군인과 함께 따로 있게 허락하다. 이게 놀라운 거예요. 죄수로 잡혀갔는데도 집을 따로 세를 얻게 해줘요. 물론 세는 바울이 직접 냈었어요. 아마 로마에 있던 성도들이 바울을 도와줬겠죠. 집을 따로 내게 하고 한 명만, 간수 한 명만 있는 거예요. 원래는 감옥에 들어가면요, 네 명이 사교대로 돌아가면서 이 쇠고랑을 같이 차야 돼요. 그게 얼마나 끔찍해요. 근데 여기는 한 명인데 바울은 쇠고랑을 찬 건 사실이에요. 팔에 찼는지 발에 찼는지 모르겠지만 상당한 자유가 있었어요. 사람들이 들락날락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됩니까? 첫 번째, 바울이 로마 시민이었잖아요. 로마 시민은 함부로 대할 수 없어요. 두 번째, 바울은 미결수였어요. 기결수가 아닙니다. 이런 미결수와 기결수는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미결수는 옷도 자유롭게 입을 수 있지만 기결수는 안 돼요. 딱 죄수복을 입어야 되고 행동이 자유롭지 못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죄가 확정이 안 됐어요. 그래서 미결수였어요. 그 다음에 이 백부장이 이미 로마에 편지도 보냈고 아마 가서 충분히 얘기했겠죠. 제가 이 사람을 데리고 오다 보니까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를 다 살려낸 사람이고 또 가는 곳마다 이런, 왜냐하면 다 봤잖아요. 멜리데 섬에서 막 그 누구죠? 그 보블리의 아버지 병을 낫게 한다니 많은 사람을 낫게 한 걸 봤기 때문에 막 이런 호의적인 것으로 인해서 상당한 자유를 얻었던 것 같아요. 이제 내일 보면 알죠. 계속 여기서 복음을 거침없이 전했다. 이틀, 두 해 동안을. 자, 거기 있다가 사흘 뒤에 바울이 유대인의 저 높은 사람, 아마 회당장이나 뭐 랍비가 있었던지 그런 사람을 모았겠죠. 항상 바울은 자기가 찾아가든지 아마 제가 보기엔 집에는 있으나 가택연금이 됐기 때문에 유대 회당은 찾아가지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들 초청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모인 다음에 얘기해요. 형제들아, 뭡니까? 나는 당신과 같은 사람입니다. 이제 접촉점을 찾는 거죠. 나도 유대인입니다. 사실 유대인 정도가 아니라 랍비 중에 하나였거든요. 가말리엘의 문하였거든요. 나도 이런 사람입니다. 또 어쩌면은 이들이 나에 대해서 알고 있지 않을까. 이미 복음을 많이 전하다가 어려움을 많이 당했으니까 그런 마음을 갖고 물어봤어요. 이스라엘 백성이나 우리 조상의 관습을 배척한 일이 없는데 예루살렘에서 로마인 손에 죄수로 내준 바 되었다. 누가 유대인들이 그렇게 한 거죠. 나는 조상을 배척한 적이 없다. 그 율법에 대해서 내가 크게 뭐 잘못하거나 죄를 지은 적이 없다라고 얘기하면서 어떤 그 호감을 가질 수 있도록 내가 유대교를 대적하고 그러는 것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결국은 뭐냐면 조금 전에 이따 나온 이스라엘 소망 때문에 내가 얘기하는 거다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설명을 하죠. 18절. 로마인은 나를 신문해 봤지만 사형할 죄목이 없으므로 석방하려고 했는데 유대인들이 반대하기 때문에 내가 마지못해서 가이사에 상소했다. 왜냐하면 거기서 나오면 내가 죽거든요. 근데 분명히 하나님은 로마에서 증거하라고 했으니까 자기가 가이사한테 상소한 거예요. 유대인을 핍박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복음의 증거를 위해서. 그러므로 나는 내 민족을 고발하는 것이 아닙니다. 유대인을 뭐 로마한테 막 폄하하고 욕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를 보고 함께 이야기하려고, 얘기하고 싶어서 불렀다. 그건 뭐냐면 이스라엘의 소망 때문에 내가 이렇게 쇠사슬에 매인 바가 되었다. 자, 여러분, 이스라엘의 소망, 지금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대하고 고대하는 게 뭐죠? 메시아가 오는 거예요, 메시아. 그 메시아 때문에 내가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은 메시아를 아직도 기대하지만 이 메시아는 이미 왔다는 거예요. 이 오신 메시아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부활의 소망, 영생의 소망, 우리의 소망이 바로 오셨습니다. 벌써 복음을 증거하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어떤 상황 속에서도 복음을 증거하는 기회를 삼았던 거예요. 그래서 복음을 증거합니다. 바로 복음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들이, 아니 우리는 유대로부터 나한테 편지도 안 왔고 나한테 좋은 말, 나쁜 말도 듣지 않았어. 저는 이 말이 참 신기해요. 바울이 유대 지역에서 또 오면서 이렇게 복음을 전하면서 욕을 먹었다, <laughs> 유대인들 욕을 먹었다면 그 극렬주의다. 이 사람을 죽이기 전에 내가 먹지도 않고 자지도 않게 했던 사람들이 로마에 있는 유대 회당에다 연락하지 않았을까? 이 당시에 역사 기록에 보면 로마에는 100만 명이 살았는데 한 2만 5천에서 3만 명이 유대인이었고 유대교 회당만 11개가 있었다고 그래요. 굉장한 거죠. 그리고 기독교는 더 말할 것도 없죠. 여기 보면 벌써 이미 형제들이 로마에서도 오고 다른 데서 왔다는 얘기, 이미 기독교가 확 퍼져가 있었다는 얘기거든요. 그런데도 나쁜 소식을 내가 듣지 못했다라고 얘기해요. 저는 이것도 하나님께서 바울이 로마에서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신 것이 아닌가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에 우리가 네 사상, 네 견해는 뭐냐 들어보고 싶다. 이게 굉장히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들은 막 듣지도 않고 때려잡아 죽이려고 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뭐냐면 굉장히 신사적이에요. 꼭 베레아 사람들 가죠. 당신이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 내가 듣고 싶다. 단 우리가 아는 것은 이 파, 당신이 속한 이 파에 대해서는 아주 어디서든지 반대를 받는다. 그러니까 모르는 건 아니었거든요. 기독교인에서 이상했는데 바울에 대해서만큼은 몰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마 이때쯤 되면 유대인들에서 이제 특별히 그 예루살렘이 아닌 그 해외에 있던 유대인들은 아마 이 기독교, 우리가 아는 예수를 믿는 것을 유대 한 종파 중에 하나, 뭐 바리새파, 사두개파, 에세네파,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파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듣고 싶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들어서 깨닫는 건 뭐냐면, 제가 말씀드렸지만 바울이 큰 그 위로와 격려를 얻잖아요. 감사하면서 우리의 삶도 우리의 상황 속에서 항상 주님이 주신 감사의 제목과 위로를 얻을 수 있길 바랍니다. 사실 성도가 하루하루 살다 보면 실망하고 절망되는 게 얼마나 많아요. 우리가 갖고 있는 신앙의 가치와 세상의 가치가 충돌하면서 너무 다를 때가 많거든요. 대화를 해보면은 너무 말이 안 맞을 때가 맞아요. 그러나 그러한 가운데도 하나님 역사하시고 우리를 당신의 뜻대로 이끌어 가신다는 거죠. 사명자는 사명에 의해서 이끌려가는 거 아니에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 기도할 때도 지치고 상한 심령으로 주의 전에 왔을 때도 주님 만나고 주의 음성 듣고 주님을 체험하고 이전을 떠나갈 때는 기쁨과 감사와 감격과 평강이 넘치게 하고, 다시 한번 사명자로서, 다시 한번 전도자로서 장차 주의 뜻대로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는데, 사명자, 이 참 중요한 말이죠. 선교사만 말하는 게 아니에요. 목사만 말하는 게 아니에요. 다 모든 성도는 사명자인 줄로 믿습니다. 각자의 삶에 각자의 은사대로 각자의 능력대로 사명을 받았어요. 그 사명을 기억하고 사명대로 산다면 우리는 결코 실패할 일이 없습니다. 믿습니까? 세상적으로 볼 때는 돈도 명예도 권세도 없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는 그 사명을 이루기까지는 데려가지도 아니하시고 반드시 승리하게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명은 우리가 완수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환경을 열어주잖아요. 멜리데 섬으로도 가고 또 수라구사로 갔다가 레기온으로 갔다가 부도올에 갔다가 아피아 광장에다가 트레이스 타베르에 갔다가 로마까지 마침내는 글로 가는 거예요. 글로 가는데 바닷길도 열리죠. 육로도 열리죠. 게다가 믿지 않는 사람들이 호의롭게 대하죠. 거기서 생각지도 않았던 형제들을 만나기도 하죠. 이게 뭐예요? 하나님이 상황을 열어주시고 사람을 열어주시는 거다. 이미 벌써 백부장은 글로 가기 전부터 사도 바울을 좋아하는 마음이 생겨요. 우리 어떤 사람 좋아하면 다 좋잖아요. 웬만한 거 다 넘어갈 수 있잖아요. 그런 상황을 얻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로마까지 갔는데 심지어는 로마에서도 로마 정부에서 호의를 받아서, 아니 죄수가 미교수 집에 자유있게 비교적 쇠고랑 차침으로 자유롭게 하면서 들어가는 사람 나가는 사람 다 데리고 이태를 있었다는 거 얼마나 놀랍습니까? 그 이태 동안 바울의 우리가 이제까지 살아온 걸 보면 얼마나 많은 사람이 복음을 전했어요. 실제로 보면 바울 때문에 로마에 있는 그 황제의 집안들이 예수를 믿잖아요. 특별히 여인들이. 군인들은 예수 안 믿었겠어요? 예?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사명자는 결코 망하지 않습니다. 더 나아가서 심지어는 유대인의 종교 지도자를 만났는데 그렇게 여기까지 오기 전에 욕을 먹고 뭐 죽여 잡여 그랬는데도 이 사람들은 난 당신에 대해서 나쁜 말 들은 적이 없다. 나쁜 편지도 받은 적이 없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당신이 하는 얘기를 들어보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시 말씀드립니다. 내가 원하는 길은 아닐지 몰라도 당신이 우리로 복음을 증거하시는 사명을 감당하시는 길을 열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어떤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지금 어떻게 인도하시는가를 살펴보시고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하나님은 사명자는 결코 포기하지 않습니다. 사명을 가지고 나간다면 우리에게 많은 감사의 제목과 용기를 줄 거예요. 하루하루 살다 보면 뭐 실망하는 일도 많고 낙심하는 일도 많고 뭐 사람에 대해서 실망하지 뭐 환경에 대해서 실망하지 뭐 많이 있잖아요. 물론 나도 실망하지만 나 때문에 실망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중요한 사명이 사명. 사명에 이끌려 사는 거죠. 목적에 이끄는 삶이 뭐예요? 사명에, 부르심에, 비전에 이끌려 사는 거거든요. 그렇게 한다면 어떠한 것도 우리가 이겨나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이제 내일이면 사도행전을 마치게 되지만 사도행전 28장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29장을 저리 써가면서 사명에 이끌려서 실패하지 않는 삶을 사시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때때로 환경이 어렵고 환난과 시련과 핍박 때문에 포기하고 싶을 때가 너무나도 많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과 성경에 나온 성도의 삶을 보면서 쉽게 산 사람은 결코 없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 사명에 이끌려 살기 때문에 그것을 극복하고 마지막까지 신앙의 경주를 완주하고 승리하는 것을 보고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도 이러한 믿음을 다시 한번 갖게 하시고 사명자는 결코 실패하지 않는다는 이 믿음을 갖게 하시고 사도 바울이 형제들을 통해서 감사하며 위로를 얻었던 것처럼 우리도 형제 자매를 통해서 위로를 얻고 감사하며 나눌 수 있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의 성령의 충만함으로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어디 가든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이웃을 행복하게 해드리는 축복의 통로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